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라크와 사우디입니다. 이라크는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젊은 선수들과 기존의 주축 자원 간의 조화를 이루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주전 공격수인 후세인은 최근 뛰어난 득점력을 보여주며 팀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으나 바레인전에서 드러난 수비 조직력 문제와 경험 부족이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아드나는 공중볼 경합에서 강점을 보이며 바예쉬는 안정적인 경기 조율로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후세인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루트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강한 압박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4-2-3-1 포메이션을 채택하여 세대교체와 전술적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알다우사리의 드리블과 득점력이 팀의 핵심 역할을 하지만 요르단전과 일본전에서 드러난 수비 불안은 큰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알블라이히가 수비의 중심을 맡고 있지만 측면 수비의 속도 부족이 여전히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또한 알브라이칸이 득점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공격에서 창의성 부족이 문제로 작용해 단조로운 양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라크는 피지컬과 전방 압박을 바탕으로 경기 초반 주도권을 쥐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사우디아라비아는 기술적인 운영을 시도하겠지만 조직력 부족과 득점력 저하로 인해 이라크의 압박을 뚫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저득점 경기 속에서 두 팀이 승점 한 점을 나누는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바레인과 예멘입니다. 바레인은 4-2-3-1 포메이션을 통해 중원을 장악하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추구합니다. 캡틴 아라스와드는 중원에서 경기의 흐름을 조율하며 팀의 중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알로마이히와 압둘라티프는 경험을 바탕으로 공격 전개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라크전에서는 중원의 강점을 잘 보여주었지만 경기 후반에는 체력 문제로 리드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멘은 4-4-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역습 중심의 전술을 사용합니다. 알마타리는 뛰어난 피지컬과 골 결정력으로 팀의 득점을 책임지고 있으나 중원의 알가와시는 상대의 강한 압박에 약간 흔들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우디전에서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나 수비진의 높은 라인이 상대의 빠른 공격 전개에 취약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경험 부족으로 인해 경기 후반에는 조직력이 무너지는 경향이 있어 실점 위험이 커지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바레인은 중원 장악을 통해 경기를 주도하며 예멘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예멘은 젊은 선수들의 패기와 빠른 속도를 활용하여 변수를 만들고자 할 것입니다. 그러나 수비의 불안정성과 경험 부족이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바레인은 안정적인 경기를 운영하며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바레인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엠폴리와 제노아입니다. 엠폴리는 최근 경기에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베로나와의 경기에서는 대승을 거두었으나 아탈란타와 토리노에게 연달아 패하며 일관된 공격력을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콜롬보는 팀의 득점의 중심으로 활약하고 있으며 안조린과 핸더슨의 창의적인 패스는 팀 공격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 불안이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고글리치제를 중심으로 한 수비진은 상대의 공중볼과 세트피스 공격의 약점을 보였고 중원의 하스와 수비진의 에부에히의 부상은 공수 전환 속도를 떨어뜨리며 수비 밸런스를 흔들 수 있습니다. 홈 경기를 치르지만 수비 불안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제노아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3무 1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밀란과의 0대0 무승부, 나폴리와의 1대2 패배는 팀의 조직적인 수비가 강팀에게도 효과적으로 통한다는 것을 입증한 경기였습니다. 반니와 바스케스는 공중볼 장악의 강점을 보이며 상대의 세트피스를 잘 차단하고 있습니다. 공격에서 비티냐는 전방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결정력 부족이 아쉬운 부분으로 남습니다. 중원의 프렌드럽과 바델은 안정적인 운영으로 역습을 잘 이끌고 있지만 창의적인 공격 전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부상 중인 말리노프스키와 메시아스의 공백이 제노아의 공격에 제약을 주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제노아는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실리적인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엠폴리는 홈 경기를 유리하게 활용하여 제노아의 수비를 일정 부분 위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제노아의 견고한 수비력과 엠폴리의 수비 불안을 고려했을 때 두 팀 모두 득점 기회를 충분히 살리지 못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경기는 치열한 공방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으며 결국 승점 한 점씩을 나누어 가질 확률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파르마와 몬차입니다. 파르마는 4-2-3-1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하며 중원에서의 빌드업과 측면 공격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최근 로마전에서 0대5로 패하며 수비 조직에 문제가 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많은 중원에서 드리블과 창의적인 패스로 팀 공격을 이끌고 있지만 델프라토와 발레리의 부재로 수비의 안정성이 크게 저하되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주지만 상대의 강한 압박을 받을 때 어려움을 겪는 경향이 있습니다. AC 몬차는 3-4-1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주로 수비적인 운영과 역습에 집중하는 전술을 선호합니다. 최근 유벤투스전에서 1대2로 패했지만 카프라리의 뛰어난 개인 능력은 여전히 돋보였습니다. 중원의 비앙코와 본도는 활발한 활동으로 수비에 적극적으로 기여하지만 주리치와 페시나의 부재로 공격 전개에 있어 창의적인 측면에서 부족함을 보였습니다. 수비는 담브로지오와 마리가 중심을 잡고 있지만 여전히 측면 크로스에 대한 대응에서 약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파르마는 홈경기의 이점을 살려 점유율을 중심으로 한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AC 몬차의 수비적인 운영이 파르마의 전술을 제한할 수 있는 여지가 큽니다. AC 몬차는 역습을 통해 빈 공간을 공략할 계획이지만 공격 자원의 부족으로 인해 파르마를 효과적으로 압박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파르마의 근소한 승리가 예상되며 저득점 경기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파르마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칼리아리와 인터밀란입니다. 칼리아리는 3-5-1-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피콜리를 중심으로 공격을 시도하고 있으나 지원이 부족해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베네치아와의 경기에서는 파볼레티가 교체 출전 후 득점을 기록하며 잠재력을 보여주었으나 전체적인 경기력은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수비진의 루페르토와 팔로미노 조합은 안정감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으며 측면에서 발생하는 공백으로 인해 공수 전환 속도가 느린 상황입니다. 홈 경기를 통해 반등을 시도하겠지만 최근 경기력 저하로 인터밀란의 공격을 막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터밀란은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강력한 압박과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마르티네스는 최근 경기에서 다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으며 투랑과 함께 강력한 공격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라치오와의 경기에서 찰하노글루와 바렐라의 중원 조합은 창의적인 패스와 공격 전개로 칼리아리의 수비를 흔들 가능성이 큽니다. 수비진에서는 바스토니와 데브리의 조합이 안정감을 제공하며 아체르비와 파바르의 결장에도 불구하고 팀의 조직력을 유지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인터밀란은 공수에서 뛰어난 균형을 이루며 칼리아리를 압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칼리아리는 홈경기에서 저항을 시도하겠지만 전력차와 수비의 불안정성으로 인해 인터밀란의 강력한 공격을 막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인터밀란의 다득점 승리가 예상됩니다. 인터밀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라치오와 아탈란타입니다. 라치오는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자카니와 카스테야노스를 중심으로 공격 전개를 시도하며 자카니는 10개의 공격 포인트로 팀의 중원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터밀란전의 충격과 베시노 및 페드로의 부상으로 인해 중원과 수비의 안정감이 크게 떨어진 상황입니다. 또한 로마뇰리의 부상 가능성은 힐라를 중심으로 한 수비진에 부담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아탈란타와의 경기에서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홈에서도 어려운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탈란타는 3-4-1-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강력한 공격력과 균형 잡힌 수비를 바탕으로 리그에서 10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데케텔라르는 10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루크먼과 함께 강력한 전방 압박과 득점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데룬과 에데르송의 안정적인 플레이가 돋보이며 코수누와 콜라시나치의 수비 조합은 리그 최저 실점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원정 5경기 연속 승리와 단 1실점 기록은 라치오의 공세를 효과적으로 차단할 가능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탈란타는 리그 선두 자리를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해 라치오를 상대로 강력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치오는 홈에서 어느 정도 저항할 수 있겠지만 부상과 조직력 문제로 인해 아탈란타의 공격을 막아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아탈란타의 다득점 승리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탈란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